믿기시나요? 수면 자세 하나 때문에 수명이 10년 줄어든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40년 동안 수면 의학 분야에서 환자들을 진료해온 박중원 전문의입니다. 지금까지 수면 관련 질환으로 만명 이상이 환자분들을 만나왔는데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진료한 환자분들 중 무려 85%가 잘못된 수면 자세로 인해 심장에 부담을 주고 계셨어요. 대부분은 이 사실을 전혀 모른 채 매일 밤수면 중에 자신도 모르게 심장을 압박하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도 한 번쯤 이런 경험 있으시죠? 아침에 일어났는데 어깨가 결리고 자고 나서 오히려 더 피곤하시고 목이 뻣뻣하거나 가슴이 답답하신 정말 말입니다. 그런데 이게 단순한 노화 때문만은 아닐 수 있습니다. 지난 40년간의 임상 경험을 토대로 말씀드리면 잘못된 수면 자세는 단순히 목과 어깨만 아픈 게 아니에요. 심장 박동수를 불규칙하게 만들고 혈압을 상승시키며 심지어 뇌졸증과 심장 마비의 위험까지 높인다는 연구 결과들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실제로 제가 만난 한 환자분은 평생 여부로만 자는 습관 때문에 50대의 협심증 진단을 받으셨어요. 수술도 고려하셨는데 수면 자세만 바꾸셨더니 6개월 만에 증상이 현저히 개선되셨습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어요. 이 모든 위험을 예방할 수 있는 수술도 약도 필요 없는 단 하나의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제가 장수수면 자세라고 부르는 방법인데요. 이 자세는 심장 부담을 최소화하면서 척추 건강까지 동시에 지킬 수 있는 정말 놀라운 자세입니다. 40년 임상 경험의 결정체라고 할수 있죠. 혹시 여러분도 아침에 일어나서 몸이 뻣뻣하거나 피곤하신 경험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숫자 한 번을 남겨주세요. 해당하는 여러분이 얼마나 많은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은 여러분의 건강한 수면과 장수를 위한 첫 걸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며 한 번의 클릭으로 소중한 건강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이 매일 밤하고 계신 그 수면 자세가 과연 안전한 자세인지 아니면 여러분의 심장을 조용히 위협하고 있는 위험한 자세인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마지막에 공개할 장수, 수면, 자세 하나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바꿀 수 있거든요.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은 많은 변화를 겪습니다. 심장 근육이 약해지고 혈관 탄력성이 떨어지며 기도 주변 근육도 이완됩니다. 특히 60세 이후에는 척추의 곡선이 변하고 관절의 유연성이 감소하면서 젊을 때는 괜찮았던 수면 자세가 이제는 생명을 위협하는 자세가 될수 있습니다. 대한수면학회의 최근 연구에 따르면 잘못된 수면 자세로 인한 수면 중 산소포화도 저하가 심장마비 위험을 3배 이상 높인다고 발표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이런 위험한 자세로 주무시는 어르신들 중90% 이상이 자신의 수면 자세가 위험하다는 사실을 모르고 계신다는 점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위험한 수면 자세는 실제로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환자분들의 사례를 바탕으로 한 것입니다. 이 자세들을 피하고 올바른 자세로 주무시기만 해도 수술이나 약물 없이도 여러분의 건강을 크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5위부터 차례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1위까지 꼭 들어보시고, 마지막에는 의사가 추천하는 장수자세도 알려드리겠습니다. 5위는 배를 위로 한채 베개 없이 자는 자세입니다. 베개가 없으면 목이 시원하고 좋지 않나요? 라고라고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젊을 때는 그럴 수 있었지만, 60세 이후에는이 자세가 매우 위험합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에 사시는 65세 김영수님은 30년간 대개 없이 주무시는 습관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작년부터 아침마다 목증과 투통을 호소하며 저희 병원을 찾아오셨습니다. 검사 결과 대개 없이 주무시면서 목에 자연스러운 시작곡선이 완전히 펴진 상태였습니다. 이로 인해 경추사에서 5번 사이 디스크가 눌리면서 신경을 압박하고 있었고, 더 심각한 것은 내로 가는 혈류량이 15% 이상 감소한 상태였습니다. 60세 이후에는 목뼈 사이의 디스크 수분 함량이 젊을 때의 60% 수준으로 떨어집니다. 이 상태에서 베개 없이 주무시면 목뼈가 일직선으로 펴지면서 디스크에 과도한 압력이 가해집니다. 특히 수면 중에는 근육이 이완되어 뼈와 인대만으로 목을 지탱해야 하는데 이때 베개가 없으면 목뼈 사이 간격이 좁아지면서 신경을 압박하게 됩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내혈류량 감소입니다. 목이 과도하게 젖혀 내려가는 혈관이 압박받아 수면 중 내로 공급되는 산소량이 줄어듭니다. 이는 치매 위험을 높이고 수면의 질을 현저히 떨어뜨립니다. 김영수님께서는 제 조언에 따라 적절한 높이의 베개를 사용하기 시작하셨고 2주 만에 목 통증이 사라졌으며 한달 후에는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되셨습니다. 하지만 아직 더 위험한 자세들이 남아 있습니다. 하위부터는 정말 심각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니 영상을 끄지 마시고 계속 들어보세요. 여러분의 생명과 직결된 이야기입니다. 사위는 옆으로 누워 다리를 웅크린 새우 자세입니다. 이 자세는 일명태아 자세라고도 불리는데 심리적으로는 안정감을 주지만 60세 이후에는 매우 위험한 자세가 됩니다. 부산에 사시는 68세 박정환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박정환님은 평생 새우처럼 몸을 웅크리고 주무시는 습관이 있으셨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아침에 일어나면 허리와 무릎이 펴지지 않고 특히 걸을 때 다리가 저린다며 병원을 찾아오셨습니다. 새우 자세의 가장 큰 문제는 척추의 과도한 굽힘과 관절 구축입니다. 60세 이후에는 관절 주변의 인대와 근육이 경직되기 시작하는데, 밤새 8시간 동안 무릎과 고관절을 굽힌 상태로 있으면 이들 관절이 굳어버립니다. 의학적으로 설명드리면 이 자세는 고관절 굴곡근의 단축을 일으킵니다. 특히 장요근이라는 근육이 계속 수축된 상태로 있게 되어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를 펴기 어려워집니다. 또한 무릎을 가슴쪽으로 당긴 상태에서 오래 있으면 슬관절 후면에 압력이 증가하여 연골 손상을 가속화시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호흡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새우 자세는 갈비뼈 사이 공간을 좁혀 폐활량을 20% 이상 감소시킵니다. 60세 이후에는 이미 폐기능이 젊을 때의 70% 수준으로 떨어진 상태인데, 여기에 잘못된 수면 자세까지 더해지면 수면 중 산소 부족 상태가 됩니다. 박정환님의 경우 수면 다원 검사 결과 수면 중 산소 포화도가 85% 이하로 떨어지는 구간이 밤새 30회 이상 발생했습니다. 이는 이는 심장에 큰 부담을 주고 뇌절 중 위험을 높이는 매우 위험한 상태였습니다. 다행히 박정환님께서는 수면 자세를 교정하고 관절 스트레칭을 병행하여 3개월 만에 크게 호전되셨습니다. 현재는 아침에 일어나실 때 통증 없이 활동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직 3위, 2위, 그리고 1위가 남아 있습니다. 특히 1위는 정말 충격적인 자세인데 많은 어르신들이 모르고 계시는 자세입니다. 절대 영상을 끄지 마시고 끝까지 들어보세요. 3위는 엎드려 자는 자세 의학 용어로 보과이입니다. 엎드려 자면 소화도 잘 되고 좋다고 들었는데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60세 이후에는 이 자세가 심장을 조용히 압박하는 매우 위험한 자세가 됩니다. 대구에 사시는 72세 최동훈님 사례입니다. 최동훈님은 40년간 엎드려 주무시는 습관이 있으셨는데, 최근 들어 새벽에 가슴이 답답해서 깨는 일이 자주 발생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소화불량으로 생각하셨지만, 심전도 검사 결과 심각한 문제가 발견됐습니다. 엎드린 자세의 가장 큰 문제는 심장 압박입니다. 우리 심장은 가슴 중앙에서 약간 왼쪽에 위치하는데 엎드리면 심장이 몸무게에 의해 직접 압박받습니다. 60세 이후에는 심장 근육의 탄력성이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이런 물리적 압박을 받으면 심박수와 혈압의 이상이 생깁니다. 실제로 최동훈님의 경우 엎드린 자세에서 잘 때와 다른 자세로 자래 심박수를 24시간 홀터 검사로 비교한 결과 엎드린 자세에서 잘때 평균 심박수가 15bpm 이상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는 심장이 지속적으로 부담을 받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엎드린 자세는 목을 한쪽으로 돌린 상태를 유지해야 하는데 이때 내려가는 혈관 중 하나인 추골동맥이 압박받습니다. 8시간 동안 이 상태를 유지하면 내열류량이 불균등해져 어지럼증이나 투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숨쉬기에도 문제가 됩니다. 엎드린 자세는 가슴 확장을 제한하여 폐활량을 감소시키고 특히 60세 이후 복부지방이 증가한 상태에서는 행경막 움직임까지 제한하여 수면무호흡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최동훈님께서는 수면 자세를 바꾸고 2개월 후 새벽에 깨는 횟수가 현재히 줄어들었고 심전 도상에서도 부정맥 발생 빈도가 80% 이상 감소했습니다. 자, 이제 2위와 1위만 남았습니다. 2위도 충분히 위험하지만 1위는 정말 많은 어르신들이 하고 계시면서도 그 위험성을 전혀 모르고 계시는 자세입니다. 꼭 끝까지 들어보시고 지금 당장 확인해보세요. 2위는 높은 베개를 사용해서 등을 대고 자는 자세입니다. 베개가 높으면 더 편할 것 같은데요. 라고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는 60세 이후에는 내절 중 위험을 높이는 매우 위험한 자세입니다. 서울에 사시는 70세 이철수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철수님은 목과 어깨가 아프다는 이유로 점점 더 높은 베개를 사용하게 되셨습니다. 베개 두세 개를 포해서 사용하실 정도였는데, 어느날 새벽에 갑자기 왼쪽 팔다리에 힘이 빠져서 응급실에 오시게 되었습니다. 높은 베개의 가장 큰 문제는 목의 과도한 굽힘으로 인한 기도 압박입니다. 60세 이후에는 목 주변 근육의 탄력이 떨어지고 기도를 둘러싼 연조직이 늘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에 높은 베개로 목을 과도하게 굽히면 기도가 좁아져 수면 무호흡이 발생합니다. 수면 무호흡이 발생하면 혈중 산소농도가 떨어지고 이산화탄소농도가 높아집니다. 우리 몸은 이을 보상하기 위해 심박수와 혈압을 올리는 데이 과정이 밤새 반복되면 혈관에 큰 부담을 줍니다. 특히 뇌혈관은 이런 압력 변화에 매우 민감하여 뇌졸중 위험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의학적으로 설명하면 높은 베개 사용 시 경추의 전망곡선이 과도하게 증가하여 경추신경공이 좁아집니다. 이는 목에서 팔로경을 압박하여 손절림이나 어깨 통증을 유발합니다. 또한 경추사에서 5번 높이에서 나오는 행경막 신경이 압박받으면 호흡 패턴에도 이상이 생깁니다. 이철수님의 경우 다행히 경미한 일과성 허혈 발작으로 큰 후유증 없이 회복되셨지만 의사로서 정말 안타까웠습니다. 단순히 베개 높이만 조절했어도 충분히 예방할 수 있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베개 높이를 적절하게 조절하고 수면 자세를 교정한 후 이철수님의 수면 무호흡 지수는 시간당 25회에서 5회 이하로 현재 이 감소했습니다. 자, 이제 정말 마지막 1위만 남았습니다. 1위를 발표하기 전에 잠깐만요. 지금까지 들으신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런 중요한 건강 정보를 가족들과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1위를 공개하겠습니다. 1위는 왼쪽 옆으로 누워서 왼팔을 몸 아래 깔고 자는 자세입니다. 많은 분들이 옆으로 자는 게 좋다고 들었는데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옆으로 자는 것 자체는 좋습니다. 하지만 팔을 몸 아래 깔고 자는 것은 60세 이후에는 매우 위험합니다. 인천에 사시는 73세 김태진님 사례입니다. 김태진님은 30년간 왼쪽으로 누워 왼팔을 배에 삼아 주무시는 습관이 있으셨습니다. 그런데 6개월 전부터 왼손가락에 절임이 시작되더니 최근에는 밤에 손이 절여서 잠을 이루지 못하고 계셨습니다. 이 자세의 가장 큰 문제는 상완신경총 압박입니다. 상완신경총은 목에서 나온 신경들이 모여서 팔로 가는 신경 다발인데 팔을 몸 아래 깔면 이 신경들이 압박받습니다. 젊을 때는 근육과 혈관의 탄력성이 좋아서 일시적인 압박은 견딜 수 있지만 60세 이후에는 혈관 탄력성이 떨어져 있어 조금만 압박받아도 신경 손상이 발생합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혈액순환 장애입니다. 팔을 몸 아래 깔면 애과 동맥과 애과 정맥이 압박받아 팔로 가는 혈류가 현저히 감소합니다. 8시간 동안 이 상태가 지속되면 말초 혈관의 혈전이 형성될 위험이 높아집니다. 김태진 님의 경우 신경전도 검사 결과 상완신경총의 전도 속도가 정상의 60% 수준으로 떨어져 있었습니다. 또한 혈관초음파에서 애과동맥의 혈류 속도가 현저히 감소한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가장 무서운 것은 이런 신경 손상이 서서히 진행되어 되돌리기 어려워진다는 점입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저림으로 시작하지만 방치하면 근육 위축까지 진행되어 일상생활에 큰 지장을 줄수 있습니다. 다행히 김태진님께서는 수면 자세를 교정하고 물리치료를 병행하여 현재는 손절임이 많이 개선된 상태입니다. 하지만 완전히 회복하는 데는 6개월 이상이 시간이 걸렸습니다. 왼쪽으로 누워 자는 것 자체는 심장의 부담을 줄이는 좋은 자세입니다. 하지만 절대로 팔을 몸 아래 깔고 자시면 안 됩니다. 팔은 옆으로 편안하게 뻗거나 베개 위에 올려놓고 주무세요. 자, 그럼 이제 어떤 자세로 주무셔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40년간의 임상 경험과 수많은 연구를 바탕으로 60세 이상 어르신들께 가장 추천하는 수면 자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오른쪽 옆으로 누워 자는 자세입니다. 심장이 왼쪽에 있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누우면 중력의 도움으로 심장 부담이 줄어듭니다. 또한 위장도 오른쪽으로 기울어져 있어 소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오른쪽 어깨가 바닥에 닿도록 옆으로 편하게 누워주세요. 이때 베개 높이는 어깨에서 목까지의 거리만큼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오른팔은 앞으로 편하게 뻗어주시고, 왼팔은 몸 옆에 자연스럽게 놓습니다. 이 자세가 몸의 긴장을 풀고 척추와 어깨를 바르게 잡아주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등을 대고 자는 자세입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베개의 높이입니다. 너무 높거나 낮으면 오히려 목에 무리가 갈수 있어요. 가장 좋은 높이는 주먹 하나 정도 이 정도가 목의 자연스러운 십자곡선을 잘 유지해줍니다. 팔은 몸 옆에 편안하게 두고 다리는 힘을 빼고 자연스럽게 뻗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목과 척추가 부담없이 쉬게 됩니다. 미국 수면 의학회의 연구에 따르면 올바른 수면 자세를 유지한 60세 이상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40% 낮았고, 수면의 질점수도 평균 3점 이상 높게 나타났습니다. 수면 자세와 함께 실천하시면 더욱 효과적인 세 가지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낮잠 시간을 조절하세요. 많은 어르신들이 낮잠을 길게 주무시는 데에는 밤수면에 지을 떨어뜨립니다. 낮잠은 20에서 30분 이내로 제한하시고, 오후 3시 이후에는 피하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수면 의학 연구에 따르면 30분 이상의 낮잠은 밤수면을 방해하고 생체리듬을 흐트러뜨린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두 번째, 침실 조명을 관리하세요. 잠들기 2시간 전부터는 강한 조명을 피하시고 침실은 완전히 어둡게 유지하세요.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가 증가해서 깊은 잠을 잘수 있습니다. 또한 새벽에 일어나시면 자연광을 쬐시는 것이 좋습니다. 생체 리듬을 정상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식후 바로 눕지 마세요. 저녁 식사 후 최소 2~3시간은 지나서 주무시기 바랍니다. 특히 60세 이후에는 소화 기능이 떨어져서 음식이 위에 오래 머물 수 있습니다. 식후 바로 누면 역류성 식도염이나 소화 불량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가벼운 산책을 하시거나 독서 같은 조용한 활동을 하시다가 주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건강한 수면을 만들어 줍니다. 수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우리 몸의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60세 이후 절대 피해야 할 수면 자세와 올바른 수면 자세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간단히 정리해 드릴게요. 5위 베개 없이 자는 자세입니다. 목뼈에 무리가 가고 뇌혈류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4위 새우처럼 웅크리는 자세입니다. 관절이 굳고 깊은 호흡이 어려워집니다. 3위 엎드려 자는 자세입니다. 심장이 눌리고 목이 꺾여서 큰 부담이 됩니다. 2위 너무 높은 베개 사용입니다. 기도가 눌려 숨쉬기 힘들고 뇌졸중 위험도 올라갑니다. 이 팔을 깔고 옆으로 자는 자세입니다. 신경이 눌리고 혈액 순환에 큰 지장을 줍니다. 이 다섯 가지 자세 우리 몸에 생각보다 훨씬 큰 영향을 줄수 있다는 것 이제는 꼭 기억해 두세요. 여러분 60세 이후의 건강은 작은 습관의 변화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밤부터라도 올바른 수면 자세로 주무시기 바랍니다. 처음엔 불편하실 수 있지만, 3주만 지나면 익숙해지시고 몸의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한 많은 어르신들이 수면 자세만 바꿨는데도 아침에 개운하다. 허리가 덜 아프다. 밤에 숨이 차지 않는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건강한 수면은 건강한 장수의 첫 걸음입니다. 좋은 잠은 면역력을 높이고 치매를 예방하며 심장 건강을 지켜줍니다. 혹시 오늘 소개한 위험한 자세 중에 여러분이 하고 계시는 게 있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건강을 지키는 작은 실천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주변의 어르신들께도 이 정보를 전해주시는 것입니다. 부모님이나 친척 어르신들께 이 영상을 꼭 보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소중한 분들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좋은 꿈꾸시기 바랍니다.